아, 또 누가 팔로우 취소했나 보네. 이 정도면 뭐. 좋았습니다.
정대리는 오늘도 풀세팅이네. 멋있다. 부지런한가 봐.
에휴, 아니에요. 아, 내가 지금까지 이미지 관리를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예전처럼 무시받는 삶으로 돌아갈 순 없어.
정대리, 사진 좀 조심해서 올려. 영업팀의 박주임도 저번에 회사 사진 잘못 올려서 난리 났잖아.
에이, 그 정도 저도 알아요. 그, 걱정하지 마시고 그 현남 씨도 그 좋아요 좀 눌러줘요. 여기. 여기. 네.
알겠어요. 어, 정대리 골프도 치나 봐?
아, 아, 네, 그, 네, 그 시간 날 때 가끔 쳐요. 네, 그 나중에 그 한번 라운딩 같이 가요. 그, 저 그 좋은 데 알고 있어가지고.
알겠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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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네. 아, 독해 물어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 골프 얘기는 갑자기 왜 하는 거야? 골프 진짜로 치는 게 그렇게 중요한가? 아씨, 머리도 왜 이렇게 흐트러졌어, 이거.
아, 배고파 죽는 줄 알았네.
아, 일도 너무 많아요.
빨리 먹고 일하러 가야죠.
아, 다들 그거 보셨어요? 그 조선재 배우 있잖아요. 그 배우 이번에 드라마 완전 대박 났던데. 이름이 선재? 선재?
아, 조선제 없고 튀어 맞죠?
아, 맞아, 맞아. 조선제 없고 튀어. 그 인기 장난 아니더라.
음, 음.
배우들도 진짜 잘생긴 것 같던데.
아, 그, 아, 선재형, 그, 야, 옛날부터 유명했었지.
선재형? 둘이 아는 사이?
아, 그냥 뭐, 옛날에 같은 동네 살았었는데, 그냥 뭐, 밥 종종 같이 먹고 그런 사이야.
음.
헐, 아직도 연락하세요? 저 선재 오빠 짱팬인데 이번에 팬사인회도 간단 말이에요.
아, 연락, 아, 그, 그 형 요새 바쁘잖아. 그 나중에 그, 일 마무리되면 연락 주기로 했어.
혹시 그러면 이번 프로젝트 홍보 모델로 컨택 돼요? 선재 배우님?
에이, 근데 우리 회사가 그 모델료 감당이 되나? 그 근데 뭐 홍보팀 그 컨택 되면은 내가 뭐 잘 말해볼게. 그 근데 오우 오 벌써 하시네. 어, 나 일 남은 게 좀 많아가지고 먼저 일할게.
어, 가요.
응? 어.
아, 정대리, 오늘 네 시까지 마감인 거 알지? 중요한 거니까 늦지 말고. 러시아어 가능한 사람 정대리밖에 없잖아. 알겠지?
아, 네네, 지금 하고 있어요.
정대리, 네 시 지난 지가 언젠데 문서 어딨어? 빨리 가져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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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분만요. 예, 금방 끝납니다.
아, 이런 거 하루 이틀 해? 대리 정도 달았으면 이런 거 알아서 해야지. 아씨.
아씨, 내가 일부러 늦었나? 지도 자주 늦으면서 나한테만 난리야. 아, 설마 인스타 스토리 올린 것도 봤나? 아니겠지? 아, 네, 팀장님 올렸습니다. 아, 체면 다 하고겠네. 아. 법카까지는 안 쓰려고 했는데.
와, 오늘 진짜 정대리님이 쏘시는 거예요? 완전 레전드. 아싸, 식비 굳었네. 야무지게 먹어야지.
정대리 웬일이야? 내가 얻어먹어도 돼? 그냥 내가 살게.
아이, 저 오늘 죄송한 일도 있고, 그 다음 제가 저번 주말에 다 그 홀인원을 해가지고 그래 좀 돈이 좀 있어가지고, 예, 다들 그 마음 편히 드시면 됩니다.
아싸.
골프 친 지는 얼마나 됐어?
한 일 년 정도 쳤어.
근데 일 년 만에 홀인원을 친 거야? 정대리님 선수하셔도 되겠네.
에이, 다, 다 운이지 뭐.
근데 거기 아까 인스타 사진 봤는데 골프장 회원권 엄청 비싸지 않아요?
에이, 저는 그런 거에 돈을 잘 안 아껴요. 에이, 비싸봤자 돈 천만 원 하겠어.
에? 아무리 돈 안 아끼신다고 하셔도 거기 회원권이 한 몇 억 아닌가?
몇 억?
어, 정대리 도련님이었네. 골프는 보통 몇 타 정도 쳐?
몇 타? 대충 한 오백 정도 해? 많을수록 좋겠지? 저 한 사오백 타 정도 쳐요. 그, 친지 얼마 안 돼가지고.
오백 타? 알려주기 싫으면 알려주기 싫다고 하지 무슨 오백 타는 뭔, 뭔 소리야.
어?
이게 아닌가? 아, 네. 아니, 당연히 장난이죠. 그 누가 오백 타를 쳐야 돼?
아, 그치? 오백 타는 뭐 타자 연습도 아니고.
에이, 그, 당연하죠. 네. 저 그 드시고 계세요. 저 그 결제하고 올게요. 아, 뭐야. 숫자 작을수록 잘 치는 거였어? 아, 법카로 밥까지 사는데 오히려 개쪽 당할 뻔했네.
아니, 정대리 어제 진짜 법카로 결제한 거야, 그럼?
안 그래도 제가 화장실 가면서 봤는데 진짜 법카로 결제하더라고요.
아니, 정대리가 산다는 거 아니었어? 아니, 골프 치는 거 보니까 돈도 꽤 있는 것 같던데.
그럼
근데 그거 골프 사진도 못 믿겠어. 대문 사진만 찍는 게 말이 되나?
아니, 애초에 홀인원 한다는 사람이 타수 개념을 모르는 게 말이 안 되잖아. 무슨 오백 타가 웬 말이야.
그리고 도선재 배우랑 친하다는 것도 나는 좀 한두 번이어야지 그러는 게.
저희가 도선재 배우네 회사랑 컨택해봤는데 정대리를 아예 모르더라고요.
헐. 인스타 좋아요 구걸할 때부터 알아봤어.
아니, 회사에서 인스타만 하는 게 말이 돼? 그럴 거면 그냥 그만뒀으면 좋겠어.
아, 정대리 나온다.
어, 팀장님 부르셨어요?
야, 정대리, 너 뭐 잘못한 거 없어?
제, 어, 잘 모르겠습니다.
야, 정대리, 너 러시아어 할 줄 아는 거 맞아? 너 러시아어 특기자 전형으로 왔잖아.
아, 네, 그렇습니다. 근데 어떤 것 때문에?
야, 너가 맡은 계약 파토 났어. 러시아어 할 줄 안다 해서 맡겨놨는데 이게 뭐 하는 거냐? 기본적인 문법도 틀리고. 러시아어 할 줄 아는 거 맞아, 너? 어? 그쪽에서 우리랑 사업 안 하겠다잖아.
아무, 그 아무래도 소통의 오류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럴 리가 없습니다.
소통의 오류? 장난하냐? 네 얘기 윗선까지 올라왔어. 너 때문에 지금 우리 팀 이미지가 어떤 줄 알아? 야, 이거 봐봐. 그리고 어제 저녁 법카로 결제했더라? 지금까지 네 멋대로 쓴 거 내가 모를 것 같냐? 그게 네 돈이냐고. 너 뭐 똑똑해? 아니, 정대리야. 내가 팀장도 알고 위에 가서 빌고 와야 되냐고. 일단 징계위원회 열릴 거니까 자리에 가서 대기하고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전 분명히 거래처에 제대로 전달을 했습니다. 그, 아무래도 그쪽에서 뭔가 착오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해결해 볼 수 있는.
해결하긴 뭘 해결해. 다 끝났는데. 나가라고.
하, 내가 일부러 그랬나? 별것도 아닌 걸로 난리야. 쪽팔리게 징계는 무슨. 이미지 망치기 전에 내가 먼저 나가야지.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야, 잘못을 했으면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야. 자리에서 기다리라고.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샵 빛나는 미래를 위해, 샵 이직, 샵 꿈을 찾아서.
저희 회사에 지원하게 된 동기를 말씀해 주세요.
아, 네. 저는 오 년간의 러시아 유학 경험을 바탕으로 러시아 능력을 활용해 회사에 기여하고자 글로벌 기업인 중앙기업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전 직장에서 의미 있는 성과들을 이뤄낸 경험을 바탕으로 같은 업계 내에서 더 큰 도전을 위해 이 회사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아, 시원하다. 음, 면접도 안 할게 아주 시원하게 잘 봤어. 이 회사도 뭐 쉽게 붙겠네.
여보세요?
어, 준식님, 그 점심 같이 하려고 했는데 어디 계세요?
아, 잠깐 화장실 왔어.
아, 아니, 그, 아니, 혹시 정찬우 지원자 기억나세요? 그, 이전 회사에서 크게 사고치고 나왔다던 그 사람, 맞죠?
아, 그 청룡실적에서 러시아어로 잘한다고 거짓말 치네? 내가 거기 팀장이랑 아는 사이라 들었는데, 걔 그날 뭐 사직서 내고 바로 나왔다는데?
와, 진짜 대단하다고 해야 될지, 무책임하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 걔는 앞으로 동종업계 취직은 글렀네. 어느 누가 그런 애를 뽑겠어요? 아휴,
그러게, 겉모습만 신경 쓰고 자기 진짜 모습 숨기는데 어떤 회사에서 뽑겠어.
그러게요. 아유, 면접 봤더니 힘드네요.
그래, 저 밥이나 먹으러 가자.
남들이 부러워하는 회사에도 취직하고 억대 회원권 골프장 사진도 올리고 매일 에스엔에스 관리도 하면서 내가 이미지 관리에 얼마나 공들였는데 예전에는 볼품없다고 까내리더니 남자들 좋다는 거 다 하고 나서서 사람 좋은 척 했는데 이제 와서 다 의미 없어지면 이제 뭘 하라는 거야. 이제 진짜 모습은 기억 안 나는데.
아, 아니요.
네,
아, 아,
머리색 연습.
어, 진짜.
조성 좀 그럴싸해요?
네.
그래요?
완전 진짜 못하는
한번 한 문장 잠깐만요. 네, 그거 맞춰가지고 그 음향 맞춰야 돼가지고 됐습니다.
씬 투 삼이라고 말씀해 주세요.
신투사.
레디, 액션!